그래야 푸바오가 행복한 거니까.
김밥 맛있게 먹어. 잘 뺏어 먹어야 돼. 머리를 잘 써야 돼.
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. 만남과 이별에 대한 그런 이야기 들으니까 따뜻했던 부분도 사실입니다. 왜냐하면 이미 잘 마음의 감정들을 잘 추스리고 그때의 감정으로 이렇게 다시 돌려드리는 거 아닌가 힘들었던 슬픔은 좀 힘드니까요.
好的，我们今天探访福宝的直播就到这里结束了，谢谢大家的观看。
그래서 걱정도 했었는데 어제 본 느낌이.